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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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준이 마이크 껐어요, 벌써부터.
야, 사십 분 게임. 야, 사십 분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원태에 가자.
에? 자세가 돼 있구만, 용준이. 마이크 껐어요, 저 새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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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. 아.
중, 중간, 중간 동무, 상층 동무, 하층 동무.
자, 게임 시작했을부터 시작이고, 자, 한 명씩 설명한다. 자, 기분이 어떠시죠? 핑핑이요. 자, 토생 일본어, 저 영어, 전투토끼 여승수, 북한, 아, 에, 모국, 뭐라고요?
문화어, 문화.
문화어, 문화어, 용마쭈스 수화. 갑시다, 여러분들.
그래, 마이오 해야지.
가자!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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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모두 발포 준비!
음.
예, 수령님!
음. 야, 지용아.
야, 정글이야! 정글이야!
음.
오, 이 씨발 새끼 저거.
와, 다 사무라이.
어, 씨.
어?
아이, 씨발, 나 할 말, 나 영어로 못하겠어.
에, 씨발, 뭐야 이게?
나 영어로, 아, 나 영어로 못하겠어, 씨발.
한 거야, 내가 정글할게요.
아이, 내...
어우. 음.
음,
음.
음.
예, 음, 야.
음.
야, 우.
음.
동무, 동무 여러분, 발성 기간이 없어갖고 음밖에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음. Magic, magic girl, magic girl.
음.
Or, 어, 어, 에스엠 man.
그 중간 동무, 그래도 저는 성착취 동무가 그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
성착취 동무가 그래도 조금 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I love magic girl.
음,
음.
I'm fine, thank you.
음.
음.
그, 감, 중간 동무?
어, 음.
음, 음.
음.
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이 음 하는 영상은 아니지 않소?
아.
I'm fine, thank you.
씨발 고독한 미식가들만 모였네.
요즘 달팽이는 사람 말도 할 줄 아나 보.
오우, 오우, 오우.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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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에이치피, 어, very, very, 어, very, very smoothie.
거쟁이 동무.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서도 혹시 미안하지만은 초등학교 안 나왔나?
음.
아니 세상에 자기 모국어도 제대로 못 말하는 사람이 어딨다고.
음.
마오. 마오.
Accident.
컨텐츠 존망할 것 같은데 이거 씨발 영상 나오는 거 맞아?
마오 마오 탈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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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어 미야.
저 새끼 씨발 롤을 몇 년을 했는데 이그나이트도 제대로 몰라가지고 파이어 이슬 하는 거 봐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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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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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ner we winner.
웃었다.
이 새끼 또 뭐야.
음.
아, I'm from Korea 이 씨들아.
그래서 이게 무, 이거, 이게 무슨 컨텐츠라고 씨발.
진짜 어떡해. 야, 니들 씨발 모국어 못 쓰는 거 알겠어? 알아, 알겠어. 왜, 외국어 못 쓰는 거 알겠어. <laughs> 육 death, 사 death, 육 death, 오 death 너무하다 생각하지 않니?
마.
망마마망마 마마망마마망마 망마망마 마마마마마.
그, 저, 그,
Be quiet.
그, 이럴 거였으면 순 우리말을 쓰는 게 더 쉽지 않았을까.
Be quiet.
음, 음, 음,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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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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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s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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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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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
요크모. 요크모. 그리르. 오레 오코타소 프리자.
이거 모르겠다 씨발. 알락바락 삐락바라라라. 와 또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음.
음. Fantastic.
시작을 음으로 시작해서 끝에도 결국 음이야.
파 fantastic.
미친놈.
Fantastic baby brown. 나나나나나. Wow, fantastic baby.
으, 씨발 이거 왜 하는 거야 이 게임. 컨텐츠는 알겠는데 이 게임은 왜 하는 거야 개 좆같은 거.
또 고맙대다.
으아, 에너지 파.
야, 안 되겠다, 씨발. 야, 안 되겠다. 너는 교통사고 당했다가 갑자기 목이 풀려가지고 말 살 수 있는 설정이고. 야, 한국으로 유학 갔다, 알겠지? 형은, 형은 남한으로 스파이 온 거고. <laughs> 얘는 핑핑이가 갑자기 사람을 쓰게 된 거고, 알겠지? 가자, 야.
다리가 맛있겠대! 야, 너 씨발 사람 말하기 이미 늦은 것 같은데.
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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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.
익스플로저.
수고하셨습니다. 다들 퇴근하세요.
진짜 인간 쓰레기 말종 같은 놈들. 니들은 씨발 지구에서 꺼져라, 그냥.
씨발 탑적을 쓰레기 새끼들 딜량 보소.
이따 봐.
I, I bye, thank you.